오늘의 크립토 정보 시간입니다. 내년 주목해야 할 암호화폐 시장 아홉 가지 투자 분야 시리즈를 시작합니다. 코인베이스 벤처스가 이천이십육 년에 눈여겨볼 분야를 정리했는데요. 저는 이 주제들을 하나씩 블로그와 유튜브로 차근차근 풀어올릴 예정입니다. 그 두 번째로 내년 주목해야 할 암호화폐 시장 아홉 가지 투자 분야 시리즈 이 화입니다. 오늘 주제는 폴리마켓은 토큰이 없다. 그런데 왜 예측시장 코인이 뜨는가? 그리고 예측시장은 도박이 아니라 정보가 되는 순간입니다. 오늘 편은 코린이도 딱 이해할 수 있게 아주 쉬운 말로만 풀어드리겠습니다. 어려운 외국어는 최대한 피하고 꼭 필요한 이름은 한국어로 설명을 붙여서 지나가겠습니다. 먼저 예측시장이 무엇인지부터 감잡고 시작하겠습니다. 예측시장은 어떤 사건이 일어날지를 두고 사람들이 예 또는 아니오 형태의 계약을 사고파는 시장입니다. 예를 들어 올해 금리가 내려갈까, 어떤 후보가 이길까, 특정 회사 실적이 목표치를 넘을까 같은 질문이 거래 상품이 됩니다. 여기서 핵심은 가격입니다. 예 쪽 가격이 올라가면 사람들이 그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더 크다고 본다는 뜻처럼 읽히고, 예 쪽 가격이 내려가면 가능성이 낮아졌다고 읽힙니다. 즉, 가격이 집단 예측 확률의 신호가 되는 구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는 겉으로 보면 돈을 걸고 맞히는 게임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코린이 입장에서는 이게 도박인지 금융인지 헷갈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시장이 단순 도박과 다른 점이 하나 있습니다. 도박은 보통 운과 오락이 중심이지만 예측 시장은 설계가 잘 되면 정보와 분석이 중심이 됩니다. 사람들이 그냥 말로만 의견을 내는 게 아니라 자기 돈을 걸고 예 또는 아니오 포지션을 사고파는 과정에서 더 진짜 같은 정보가 가격에 녹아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측시장은 오래전부터 정보시장, 아이디어 선물, 결정시장 같은 별명으로도 불려왔고 여론조사보다 상황을 더 빨리 반영할 수 있다는 주장도 꾸준히 있어 왔습니다. 여기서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왜 예측시장을 금융상품처럼 보는가? 이유는 세 가지로 아주 심플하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째, 예측시장은 확률이 가격으로 표현되는 시장입니다. 이 자체가 금융의 언어와 닮아 있습니다. 둘째, 예측시장은 어떤 사건이 벌어질지에 대한 위험을 분산하는 도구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업이나 투자자가 특정 정책 통과 여부, 금리 변화, 규제 변화 같은 큰 사건에 대비할 때 이런 구조가 위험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해석이 나옵니다. 셋째, 미국에서는 예측시장을 특정 사건에 대한 예 또는 아니오 결과를 가진 금융적 계약으로 분류해서 논의하는 흐름이 강화되어 왔습니다. 즉, 도박이냐 아니냐의 싸움이 아니라 어떤 사건을 기반으로 한 이진 결과 계약을 어떤 규제 틀로 다룰 것인가로 논점이 확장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배경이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 사이 예측시장의 대중적 확장에 큰 영향을 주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 예측시장이 갑자기 생긴 아이디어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가을 이후 정치, 경제, 기후, 기업, 스포츠, 암호화폐 같은 주제로 빠르게 퍼지며 관심이 커졌고, 여기에 플랫폼 사용성이 좋아지면서 거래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다는 해석이 나옵니다. 이제 오늘 편의 핵심 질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폴리마켓은 토큰이 없다. 그런데 왜 예측시장 코인이 뜨는가? 여기서 폴리마켓은 현재 가장 유명한 예측시장 서비스 중 하나로 언급되는 플랫폼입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이 플랫폼이 자체 코인을 발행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코인 시장에서 이건 엄청 큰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코인 시장은 테마가 뜨면 항상 대표 얼굴을 찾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예측 시장에 투자하고 싶어졌는데 폴리마켓 코인이 없다면 그 테마를 담을 그릇이 비어있게 됩니다. 그러면 돈은 자연스럽게 플랫폼 밖에서 대표 얼굴을 찾기 시작합니다. 이때 선택지가 두 가지로 갈립니다. 하나는 예측시장 서비스를 만들 수 있게 해주는 기반 기술 코인, 또 하나는 예측시장이 돌아가게 만드는 기반 시설 코인입니다. 오늘 우리가 집중할 이름이 바로 노시스입니다. 노시스 코인 심볼은 지엔오라고 불립니다. 노시스는 예측시장 일 세대 프로젝트에서 출발했지만 지금은 단순 예측시장 앱 하나만 하는 팀이 아닙니다. 예측시장에 필요한 결과 토큰 구조의 표준을 만들고 수수료가 저렴한 이더리움 기반 보조 체인을 운영하고 여러 사람이 함께 자산을 안전하게 관리하는 다중 승인 지갑을 만들고 거래 효율을 높이는 탈중앙 거래 방식까지 묶어놓은 인프라 묶음에 가까운 생태계를 쌓아왔습니다. 코린이식으로 비유하면 예측시장이라는 집을 짓는다고 할 때 노시스는 인테리어나 광고가 아니라 기초공사와 전기, 배선과 수도관 같은 역할을 함께 해온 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측시장 테마가 커질 때마다 노시스는 원조 인프라 대표주라는 별명을 얻으며 다시 주목받는 흐름이 생깁니다. 특히 폴리마켓이 예 또는 아니오 형태의 결과 토큰을 만들 때 노시스가 만든 조건부 토큰 구조를 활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폴리마켓이 잘 될수록 사람들은 이 구조를 처음 제대로 표준화한 팀이 누구인지 되짚게 되고 그 과정에서 노시스가 간접적으로 조명받는 구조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반드시 냉정하게 짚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건 직접 수혜가 아니라 간접 수혜에 가깝다는 점입니다. 다시 말해 폴리마켓 거래 수수료가 곧바로 노시스 코인 가치로 자동 유입되는 구조라고 단정하면 안 됩니다. 노시스는 예측시장 표준과 인프라 영향력이 커질수록 브랜드와 생태계 가치가 재평가될 가능성에 베팅하는 성격이 더 강하다고 이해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 지점이 코린이에게 가장 중요한 공부 포인트입니다. 테마가 뜬다고 해서 수익 구조가 자동 연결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 그래서 우리는 직접 수혜와 간접 수혜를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직접 수혜는 플랫폼 토큰이 있고 거래량과 수수료가 토큰 가치와 뚜렷하게 연결되는 구조를 말합니다. 간접 수혜는 플랫폼 토큰이 없거나 약하고 대신 표준과 기반 시설을 제공한 대표 코인이 테마 확장에 따라 재평가되는 구조를 말합니다. 현재 폴리마켓 중심의 예측시장 테마는 후자 쪽 그림이 더 강하게 읽힐 수 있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육 년 관점 키워드로 넘어가겠습니다. 코인베이스 벤처스가 주목한 핵심은 예측시장 통합 집계입니다. 이 말이 어렵게 들리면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여러 예측시장에 흩어진 가격과 유동성과 상품을 한 화면에서 모아 보여주고 가능하다면 한 번에 더 편하게 거래하도록 돕는 모아보기 서비스가 중요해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현실 세계로 비유하면 여러 쇼핑몰 가격을 한 번에 비교해주는 가격 비교 사이트 같은 역할입니다. 예측 시장이 초기 성장 단계를 넘으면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이런 요구를 하게 됩니다. 어디가 수수료가 싼가? 어디가 거래가 잘 되는가? 어디가 가격이 더 합리적인가? 한 번에 비교하고 싶다. 그래서 산업이 커질수록 통합화면과 최적화 서비스가 등장하는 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다음 단계입니다. 주식시장에도 뉴스와 차트와 호가와 거래를 한 번에 보여주는 도구가 발전해왔듯 예측시장도 결국 같은 길을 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흐름이 현실화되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예측시장 자체가 커지는 것뿐 아니라 그 위에서 돌아가는 기반시설의 가치가 같이 커질 가능성이 생깁니다. 결과, 토큰 구조를 만드는 표준, 결과를 판정하는 시스템, 거래가 돌아갈 체인, 자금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지갑, 그리고 여러 시장을 연결해주는 통합 레이어, 이런 요소들이 동시에 중요해집니다. 그래서 폴리마켓 토큰이 없는 상황에서 예측시장 테마 자금이 인프라와 기반 기술 코인으로 우회할 수 있다는 기대가 생기는 겁니다. 여기까지 듣고 나면 코린이도 오늘 결론을 한 문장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폴리마켓이라는 대표 플랫폼의 토큰이 비어 있으니 예측시장 테마 자금이 기반시설 대표주로 이동할 수 있다. 그리고 그 대표 얼굴로 현재 가장 많이 거론되는 쪽이 노시스 같은 인프라 중심 코인이다 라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장점만 보고 들어가면 안 됩니다. 예측시장 테마는 매력도 큰 만큼 독특한 위험이 있습니다. 첫째, 규제는 나라별로 온도차가 큽니다. 미국에서 제도권 논의가 진전되는 흐름이 있다 해도 다른 나라에서는 예측시장을 여전히 도박이나 불법 베팅으로 해석할 여지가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뉴스가 어떤 투자자에게는 호재로 다른 투자자에게는 경고로 읽힐 수 있습니다. 둘째, 예측 시장은 결과 판정 신뢰가 핵심입니다. 사건의 결과가 무엇인지 신뢰할 수 있게 확정되지 않으면 시장 전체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셋째, 테마 순환이 빠를 수 있습니다. 정치나 스포츠나 경제 이벤트에 붙는 테마는 자극이 강한 만큼 열기와 식는 속도도 빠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 급등 뉴스 이후 추격 매수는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이제 코린이 체크리스트를 짧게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첫째, 이 테마는 직접 수혜인가 간접 수혜인가를 먼저 구분하십시오. 둘째, 규제 뉴스는 호재와 경고가 동시에 섞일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십시오. 셋째, 예측시장 통합 집계 흐름이 실제로 생겨나는지, 즉 여러 시장을 한 번에 비교하고 거래할 필요성이 커지고 있는지를 확인하십시오. 넷째, 예측시장 관련 코인의 유동성을 꼭 보십시오. 특히 규모가 작은 코인은 들어가는 것보다 나오는 것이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다섯째, 테마가 아니라 구조를 보고 들어갈 근거가 있는지 스스로 질문해 보십시오. 오늘 편의 핵심 결론을 다시 한번 아주 심플 정리하겠습니다. 예측시장은 돈이 걸린 집단 정보 실험이며 설계가 잘 되면 도박이 아니라 정보가 되는 시장이 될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 예측시장에 대한 제도권 논의가 진전되는 흐름과 플랫폼 사용성 개선이 맞물리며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에 대중적 확장이 빨라질 수 있었습니다. 폴리마켓은 토큰이 없기 때문에 예측시장 테마를 담을 대표 코인을 찾는 자금이 인프라와 기반 기술 코인으로 이동할 수 있다는 기대가 생깁니다. 그 과정에서 노시스가 예측시장 표준과 기반 시설의 원조 성격을 가진 대표 얼굴로 자주 거론됩니다. 하지만 이것은 직접 수혜가 아니라 간접 수혜 관점이 더 강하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의 다음 단계 키워드는 예측시장 통합 집계입니다. 시장이 커질수록 모아보기와 최적화 서비스가 필요해지고 그 위에서 인프라의 가치가 함께 재평가될 가능성이 열릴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내년 주목해야 할 암호화폐 시장 아홉 가지 투자 분야 시리즈 이 화였습니다. 다음 삼 화에서는 이천이십육의 핵심은 통합 집계다라는 주제로 왜 예측시장은 결국 통합화면으로 가는지, 통합 집계가 생기면 승자는 어떤 구조로 만들어지는지, 그리고 아직 비어있는 순수 통합 집계 토큰의 가능성과 리스크를 더 깊고 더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리서치에서 또 만나요. 가격이 아니라 기본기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머니핏 코리아 굿뉴스 지엔티브이였습니다. 세상의 모든 투자자 여러분의 성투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